시작해.
안녕하세요, 들이푸입니다. 자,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자연재해 뭐였죠, 이거?
서바이벌.
아, 자연재해 서바이벌인데요. 저렇게 미친 자연재해가 내려와서 우린 저걸 피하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그리고 지금 견현님은 학원 때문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저랑 그렇게 단둘이 하는 거예요.
예.
예, 빨리 시작하시죠.
자, 그리고 그 투표 결과에 그 마크를 해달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하루에 마크 영상 2개, 로블록스 영상 하나, 롤 영상 하나, 종합게임 영상 하나, 그렇게 올리면 딱 될 것 같습니다.
힘들지 않겠나요? 편집하기? 어제 편집도 가끔 안 하는 것 같은데?
이 편집 빡세긴 하죠? 빡센데.
제가 하루에 3시간인지?
조회수만 잘 나오면
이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즘 로블록스 영상.
이거 좀 옛날,
근데 내 로블록스 영상 조회수 왜 이렇게 많이 오른 거야? <laughs>
어?
제 로블록스 영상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올랐지?
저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요즘
빨리
그리고 시야를 엄청나게 확대해서 저기를 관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 어디요?
시야를, 뭐야. 생존자.
생존자 띵띵띵띵띵띵.
전 없어요.
아직은 안 했거든요. 아, 눈 아파 이거.
자, 그럼 합시다.
빨리 시작하시죠.
제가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이번엔 쓰나미일까요? 뭘까요?
아가리 동네?
스카이타 이거 그거 같은데 쓰나미?
스카이타워 그 지진 나면 진짜 안 되는데.
아, 지진이.
와, 이 사람 파란 쪽 뜯어졌다. <laughs> 생존자는 다르네.
지진은
야, 일단 나 여기만 올라가 있어 본다.
나도 한 여기쯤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전 일단 여기 있어 볼래요.
<laughs> 여기가 제일 이렇게. 만약에 자연재해가 밑으로 가면 이렇게 밑으로 점프하고 위로 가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잠시만요. 아, 좀 긴데.
그 투표 영상에 마크 하나만 나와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긴데?
눈보라! 따뜻한 곳, 따뜻한 곳!
위에 있어?
나 피 나는데. 너 따뜻한 곳에 있어? 따뜻한가? 따뜻하다.
이 눈물 엄청 많이 오는데 이거 괜찮은가? 우와! 휘몰아친다. 야, 도영아, 나 여기 있어. 계단, 계단. 네가 다 방금 간 계단.
여기 따뜻해, 여기 따뜻해.
그래? 겁나 추운. 겁나 따뜻하. 겁나 추운데. 겁나 따뜻하다. 여기 겁나 따뜻한데? 겁나 따뜻하다. <laughs> 오, 따뜻하다. 춥다. 으아, 따뜻하다. 춥다. 오, 오, 오!
이거 그렇게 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죽을 것 같은데요, 들이푸님?
너 죽었어요?
네, 전 뒤졌어요.
너무 추워.
얼어 죽으세요.
으악, 한파를 견디지 못하겠어요.
얼었다 이건데.
으악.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생존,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대. 이걸 어떻게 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거 어떻게 해. 숨을 곳이 없어, 숨을 곳이.
맞아요.
심지어 건물도 얼어붙어서 무너져.
저 무너져서 죽었어요, 전.
난. 로켓 발사.
로켓 발사?
도영아, 그 로켓 안에 타면은
응. 응.
자연재해 막을 수 있어. 먼저 타야 돼. 아, 중간에 타도 괜찮아. 그냥 도영아, 로켓 타러 가자, 로켓.
어떻게 타는데 먼저 올라가야 해?
<coughs> 올라가서 있어, 사다리가.
저기에?
도영아, 저 로켓을 잘 봐봐.
로켓?
어?
나 죽었는데?
높은 곳에서 떨어졌나 보네? 높은 곳에서 사망했네.
저는 높은 곳에서 죽었어.
그거 그렇게 한 거 아닌데. 그러면 제 화면이나 보세요.
네.
자, 이제 이 로켓을 밑에서 보면은, 자, 불은 전혀 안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산성비?
생존기네요.
이러면 산성 안 되지롱. 우와.
녹나요, 저기요?
지금 녹고 있어요.
그런데 저긴 안 녹나요?
저기로 가야 돼. 야. 오케이. 너무 안전하고.
왜 생존자 많은 걸 가고
봐봐, 저거. 로켓이, 뭐야, 로켓도 상성돼. 로켓도 다 녹았어. 저거 원래 사람 타면 발사되거든? 안 타나 보네.
발사하면 어떻게 돼요? 날아가요?
예, 날아가죠. 우주 끝까지.
한 명 죽었는데요?
와, 로켓 완전히 부서졌어.
아무도 안 죽, 아, 두 명이 죽었다.
두 명 죽었어?
네.
봤어? 와, 여기는 벌써 산성화됐어.
아, 너 뭐해?
와!
생존자가 이렇게 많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거.
하지마!
있네요.
와, 생존자 겁나 많네? 넌 없어, 명단에. 그러니까 누가 높이 뛰래. 낙댐 있는 줄 몰랐냐?
점프! 네.
난 살아 돌아왔다.
저는요? 저 어디죠?
토네이도 개꿀잼인데.
저,
언덕 위에 학교? 이게 뭐야?
과연? 안녕하세요. 같이 숨으실래요?
예? 여기서 돌발 홍수가 자주 나던데, 이 맵에선.
홍수 나면 위에 올라가야죠. 일단 좀 찾아봅시다.
예.
뭐.
왜?
쓰나미 내리면
참고로 여기 뒤에 숨겨진 길이 하나 있습니다.
어디요?
사다리죠. 차란. 근데 여기 한번 타면 못 내려와요.
왜요?
유성우!
그러면 안 될 텐데요, 갑자기?
으아! 으아! 떨어져서 살았다.
안에 들어오세요.
다리 부서질 것 같아.
나 왜?
집 위에 유성 떨어졌어.
아, 유성? 이게 제일 빡센 것 같은데요?
아니야, 그냥. 하늘 보면 되겠다.
하늘 봐봐요, 예뻐요.
예쁘다. 예쁘네. 뭔가 내 옆에 자꾸 떨어진다. 어머야. 어머야. 오, 바로 떨어졌어.
<laughs> 전부 다 나와 있어.
와, 불꽃놀이다. 저 불꽃놀이 맞지?
깨보세요.
엄청나게 큰 불꽃이네.
나는 그냥
와, 학교 철거된다. 신난다.
와,
와, 학교 철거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와, 사람도 철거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10명이 죽었어요.
그래요? 내가 생존자다. 어?
엄청 죽었는데요?
오! 오!
이거 엄청 죽었는데?
오!
이지.
나 체력이 너무 적어가지고 재설정이나 해야지.
아, 들이푸님 1등 할 것 같은데요?
됐다. 막판인 거 아시죠?
아, 막판이에요, 벌써?
아니요. 마지막 이 파랑코 다음 파랑판이 더 남았습니다. 이거 원래 자연재해 되게 많아요. 용암도 있고 불도 있고.
3시 16분.
해안가 쉼터. 나 여기 가봤어.
이거 쓰나미 같은데?
여긴 그 상황을 보고 가야 돼요. 상황을 보고.
일단 저기 등대.
등대요?
뒤에 사다리 같은 거 아닌가?
설마 황사인가 이거? 모래바람인가? 모래바람이면 모래바람이다 이거!
여기 안 좋을 거 아니야?
야, 이거 모래바람이야.
여기 안 좋은데?
모래바람! 으, 샌드!
Sandstorm, sandstorm,
진짜 sandstorm이다. 으, 샌드. 건물 하나 있으면 안전하다. 오! 야, 모래폭풍 자체는 데미지를 안 입거든? 근데,
집도 날아갈 수 있어?
오, 집이 날라가. 오, 사막화되고 있어. 나와, 집에서. 집에서 나와! 나왔어. 나왔어. 잘했어. 와, 모래바람이다.
응, 죽었어.
날아오는 물체에 뚝배기 맞고 죽으면 그걸로 끝이래요. 나 뒤에 있어, 도영아.
여기 너 이쪽 집이 제일 안전해.
그래?
아니야, 안 안전해.
안전하지 않은데? 여기가 뭐가 안전해?
튀어. 그냥 밖에 나와.
오.
1인칭이 더 편할 것 같아, 이거.
그래, 1인칭으로 한번 해보자. 불편한데?
3인칭은 빨리 바꿔. 주변 사물에서 멀리 떨어져.
야, 떨어져, 떨어져. 어. 야, 영롱하다. 오, 이제 집이 완전히 박살나버렸어. 근데 여기 있던, 저기 있던 등대 어디 갔어?
응, 너 살았다.
난 살았다.
나 이름 있어?
너 이름?
아이디?
어, 있어. 나도 있다.
와, 드디어 이겼다.
이겼다는 건 아니고. 이겼진 않지. 트레일러 파크. 뭔 매주지?
전 아직 이쪽에 없어. 어?
나 여기 처음 와봤어.
아, 저기 우주선 가쪽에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우주선 아닌데.
여기. 야, 이거 빨리 사다리 타야 해.
일단 상황 보고 사다리 타야 돼. 불길하게 철판 깔리는데? 하늘 위에.
비 오나? 쓰나미야?
빈 아니겠지.
비면 쓰지 마라. 비면 바로.
돌발홍수여도 이 다리 밑둥이 부서져서 안전하지 못할 수가 있어.
응. 아, 나 지금.
토네이도야! 도망가! 토네이도예요! 다들 조심하세요! 대머리가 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니, 다 대머리가 됐어. 안 돼요.
야,
전 아직 죽기에 너무 어리단 말이에요. 제발 거기로 슬쩍 지나가자. 오!
여기 주변 안전하지 않아!
네.
안전하지 않아! 대머리 됐어!
쥐돌아! <laughs> 대머리 됐어!
대머리 된 뒤에 죽었어.
다리를 잃었어! 머리도 잃고, 쥐돌이도 잃고, 목걸이도 잃고, 안경도 잃고, 다 잃었어.
아이고, 그래도 살았구나.
아이고.
아니구나.
아이고, 내 다리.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내 다리.
우리가 전부 다 박살냈구나.
아이고, 아이고!
한 대 맞구나. 내가 이럴 줄 알았단다.
저 토네이도에 끌려다니는 사람 있다. 와!
허리 헤드샷 맞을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여러분. 저 토네이도에게 가면 안 됩니다. 어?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이제 엎드려서 신한테 절해.
어!
절해. 다리를 잃었어.
어!
다리 한쪽 잃었어.
다리 한쪽을 쟤 때문에 잃었는데 왜 쟤한테 절을 해?
<laughs> 제발 멈춰달라고.
살았다.
응. 이거 다행이다.
야, 도영아, 어딨어?
저요?
어.
저 이제 네, 막판 갑시다.
얘 막판 갑시다. 도영아, 어딨어? 나 여기 있어.
들이푸님 이름이 적혀있나? 드리프님 지금 35점.
1등은 누군데?
저도 몰라요. 저는 어떻게 아니에요. 오, 여쭈지 알겠다. 여기.
여기에도 비밀 사다리가 있습니다.
나도 알아. 저기 뒤에.
뒤에 사다리 있죠?
저 이거.
근데 아직 타면 안 됩니다.
네. 이거 어느, 만약에 어떤 거면 이쪽에 집안에 들어오면 돼요.
이건 미끄럼틀이면서 미끄러지지 않아요. 다리 한쪽으로 이러는데 잘만 걸어 다니네.
응? 아, 아까? <laughs> 뭐죠?
아이씨, 후크 선장은 한 팔을 잃었는데 왜 난 다리야?
<laughs> 쓰나미면 좋겠다.
쓰나미?
뭐야?
뭐가?
지금
유성우야.
무슨이야?
내가 살던 고향은 유성우
정부 물속에서 나탄 때가 그립습니다.
있습니다.
유성 폭격기
집이 흔들려요.
부셔져
대출 35년 집이 부서집니다.
이다. 대출도 안 갚았는데
안 갚았는데 반토막 났고요.
전부 다 이렇네요.
통장 뒤졌어요.
대출을 못 빚습니다. 머리 머리
살아나라 머리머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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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잃고
집도 잃고 월세도 잃고 대출금은 얻고.
모두
어이구
아이고 마당도 전부 다 부셔버렸다.
일구머니나. 오, 도영아 미끄럼틀은 살았어.
아, 저기가 오케이. 어디?
아니야, 죽었어. 아, 자, 이렇게 한번 자연재해에서 다리 한쪽을 잃고 유성우를 맞아보고 빡빡이가 됐는데요.
살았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자라나라 머리머리!